연말에 제 생일이 있었는데 지금 생일이 한 2주 정도 걸쳐서 드디어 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친구 서우가 준 건데
장갑이랑 포장지인 것 같은데 요 포장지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이쁘다. 고마워. 고마워.
아, 이거 아마 얘는 제가 시킨 것도 몇 개 있어가지고 이건 아마 제가 산 것 같아요.
칼이 잘 안 들어가지고. 제가 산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이게 집에서는 집중이 안 될 때 가끔씩 카페나 도서관을 좀 애용하는 편이에요. 거북목이 생길 것 같은 거예요. 목에 무리가 가가지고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헉, 너무 이쁘다. 다이어리가 없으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리를 하나 장만했고 올해 목표를 아직 못 세워가지고 이렇게 만다라트 형식의 목표 세울 수 있는 게 있어서 여기서 같이 이번 달, 이번 연도 목표 여기다 세우고 이번 달마다 목표 여기다 세우고 그리고 일별로는 여기다가 목표를 세워서 한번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제가 산 다이어리예요. 제가 기존에 썼던 다이어리가 있는데 잠시만요. 기존에 썼던 다이어리가 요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큰 거예요. 이게 아마 A5? A4 용지보다 조금 작은데 노트북이랑 갖고 다니면은 노트북도 지금 18인치 돼가지고 너무 무거운데 얘까지 너무 커버리니까 이것도 아마 제가 산 것 같은데 생일 선물 별로 없네. 이것도 아마 제가 샀을 거예요. 왜냐면 문화누리 카드라고 나라에서 이제 문화비를 지원해주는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가 연말에 썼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남은 거예요. 한 13,000원 정도 남았는데 거기다가 충전 좀 얼마 해가지고 이 책을 읽고 싶었는데 지금 기회가 돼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뜯어볼게요. 이거 요런 책입니다.
급류라는 책인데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이 2025년도 인생 책으로 꼽으셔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사봤어요. 제가 소설을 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마 2025년에 소설을 읽기 시작했는데 맨날 자기계발서랑 금융, 재테크 이런 공부 쪽으로만 책을 접했지 소설로 책을 접하게 되니까 마음이 안정된다고 해야 되나? 생각지도 못한 메시지를 이 소설로 받을 수 있구나를 알게 돼가지고 장편 소설인 급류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아, 이거는 친구가 보내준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건전지가 있어야 된대요. 너무 이쁘죠?
마음이 따뜻해지는 선물을 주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 얘도 무드등 같은 건데 얘는 밤에 수연이가 선물로 저 만날 때 밥도 사주고 데이트 비용을 수연이가 다 내줘가지고 근데 선물까지 받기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근데 선물까지 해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선물까지 받았어요. 미안하네. 또 생각하니까. 수연아 너무 고마워.
테스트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이렇게 생겼는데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쪽에서는 달이 나오고 이쪽에서는 별이 나오고 이쪽에서는 오로라가 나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인답니다. 너무 이쁘죠? 별만 또 따로 볼 수 있어요.
진짜 너무 무서운데? 왜 이렇게 무섭게 나오지? <laughs> 두 개가 남았어요. 이 두 개는 좀 부피가 큰 것들이라서 밑에다 깔아놨는데 이거 한 번만 뜯어볼게요.
얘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었어요. 방금 깠는데 영상 날라가가지고 뜯어볼게요. 대체 뭐야 얘는? 손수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뭐지? 아, 속눈썹 고데기인가봐요. 속눈썹 고데기가 왔습니다. 진짜? 왜 이렇게 귀여워? 파우치까지 있어요. 헉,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과대포장 아니야? 충전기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면 되나봐요. 이렇게 식걸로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거워지나봐요. 따뜻해졌어 벌써. 그래요. 이렇게 뜯어가지고 어그입니다. 이렇게 생긴 부츠입니다. 이렇게 생긴 부츠, 어그 부츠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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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다니면은 될 것 같아요. 예쁘죠? 슬리퍼예요. 너무 귀엽죠? 히히 히히히히히히. 집에 있는 부츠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새 부츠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진짜 빨라, 나.
빠르지?
어.
읽을 수가 없지.
왜 이러지? 우리 원래 이렇게 편집을 했었나?
열심히 하는 거 보여?
어. <laughs> 귀여워.
먹어볼게.
바람 불면 안 돼.
숨 참아야 돼?
응, 이거 되는 것 같아. 다시 볼게요.
응?
맛있지? 인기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지?
응? 맛있는데? 근데 이게 6,000원이야?
어, 맞아.
너무 비싸다.
근데 뭔가 생각했던 그런 식감이 아니지 않아? 난 뭔가 찹쌀떡 같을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진짜 생각보다 좀 딱딱한 것 같아.
달아. 입술 어떻게 해? 뽀뽀해줄래?
마,
<laughs> 아, 니글니글거려. 근데 하나 이상 못 먹을 것 같은데?
맞아, 엄청 달아.
왜? 물려.
해돋이 보러 가는 건데 저희 가족끼리 진짜 오랜만에 나가는 거라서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도시락을 다 쌌습니다.
됐어, 출발.
출발! 꺼야 돼. 나 되게 여행 가는 것 같다.
약 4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여행이지, 이게 뭐야.
여행.
아,
이따가 우리 해돋이 보면서 각자 소원을 하나씩 적어야 돼요.
시켜? 안 시켜?
엄마 이런 거 너무 좋다.
나는 모자를 써야 돼.
나 완전 겨울이야.
겨울이지, 지금.
<laughs>
야, 엄마도 이렇게 가까운데 처음 봤네.
그치? 춥다.
바람 소리 되게, 되게 시끄럽다, 이거. 가까이 가보는 거 처음이네.
무서워.
저쪽으로 깜깜한 데로 가야지 별을 보지.
진짜 무서운데 진짜 멋있다. 이거 어떻게 세웠을까? 여러분, 집 나온 개고생인가 봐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지금 영하거든요? 와, 진짜 너무 춥다. 별이 진짜 잘 보이는데 카메라 비디오에서는 야간 모드가 안 켜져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한번 그래도 틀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 소원 빌자.
다들 꺼져.
네이버 시간, 네이버 시간, 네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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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어디, 어디, 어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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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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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아, 제발. 됐다. 아, 끝났다.
야,
아, 폭죽 터뜨리는구나.
야, 빨리 가자.
빨리 찍어라.
자, 빨리 찍어. 찍었어, 찍었어.
뭐야, 저기가.
어?
해대 저기. 아니. 어우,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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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근데 이게 무슨 개고생이냐?
끝났나 봐.
가자 이제.
가자 이제.
<laughs> 우리 낭만은 너무 죽었다.
아니, 니네 아빠
집 나가면 여러분 개고생이야, 개고생. 아, 진짜 너무 춥다.
전북, 경북의 한파특보가 발효 중이고
여기 아닌 것 같아, 근데 해돋이.
해돋이 여기 아니야. 아빠가 잘못 왔어.
차라리 뻔하고 냄비하고 물을 갖고 와서 라면을 끓였지.
산이라 나는 편의점에서 생각했지.
편의점 라면 사려고 했는데.
어, 편의점 국물 사서 먹으려고 그랬지.
갑자기 루이가 개부럽네.
남산에서 바라본 서울의 모습입니다. 하늘이 온통 붉은 빛으로 물들었는데요.
지금.
새해 첫 일출과 함께 희망찬 한 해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 날은 많이 춥습니다. 현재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의 한파특보가 발효 중이고.
정동진까지 갔는데 입구부터 만석이더라고요. 한파에 한참을 기다리다가 그냥 집에 오기로 했어요. 냉동물 나갔어요. 너무 졸리다. 춥고 전기장판 틀고 따뜻하게 자려고요. 이따 봐요. 오늘은 신년 목표를 같이 세워보려고 해요. 작년에는 제가 세분화시키지 못했고, 그리고 제 목표가 저도 모르겠어서 그냥 뭐 이것저것 좋다는 걸 많이 한 한 해였는데요. 그래서 2025년에는 내가 추구하는 삶보다는 남이 좋다는 거, 남이 해서 뭐 이득된다는 걸 했던 한 해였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조금 더 주도적으로 삶을 살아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남이 좋다는 것도 해도 괜찮은데 남이 좋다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나의 추구미가 뭔지를 좀 만다라트로 좀 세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2025년 회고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2025년 회고를 해서 나의 부족한 점이 뭔지, 내가 올해 추구하는 방향성이 뭔지, 5년에는 하지 못했던 일들을 올해 해야 되는데 그것들이 뭔지 좀 2025년에 회고를 통해서 좀 알아보고 그 회고를 통해서 2026년 신년 목표를 같이 세워볼 거예요. 2025년도 회고를 좀 먼저 해보자면, 뭔가 이 20대 초반을 열심히 살고 싶지만 이 열심히 사는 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내가 그 하고 싶은 거를 위해서 어떤 걸 해야 하는지 잘 몰랐고, 무엇보다 제가 올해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돈이 없으면 정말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를 느꼈어요. 2025년에는 알바로만 수입을 계속 이어갔어요. 근데 알바로 해서 제가 알바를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카페 알바를 했었는데, 직장 생활을 했던 때가 있어가지고 그 직장 생활을 하고 200만 원을 훌쩍 넘었었는데 갑자기 100만 원도 안 되는 수익이 들어오니까 이게 소비 습관도 많이 망가졌고, 그리고 자기 개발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 자기 개발에 쓸 돈이 없어요. 뭔가 하고 싶은 게 많고 생각도 많고 아이디어가 막 팡팡팡팡팡 터졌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돈 때문에 못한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돈이 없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한다? 그거는 좀 핑계라고 생각해요. 제 자신한테. 2026년에는 아마 수입원을 좀 많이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귀가 얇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성공한 사람들의 계획표를 먼저 보면은 그걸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안 따라가려고 해도 그냥 제 계획이 제가 삶을 살아가고 싶은 추구미가 아니라 성공한 사람의 형태를 좀 따라가게 되는 것 같아서 이거 안 찾아보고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2026년에는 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체력 관리가 우선입니다. 다이어트로 목표를 세우니까 이게 다이어트가 되니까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냥 하기가 싫어. 그래서 건강한 체력 관리로 할 거고요. 그리고 올해는 재테크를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직장을 다닐 때는 재테크를 좀 자주 했어요. 꾸준히 해왔는데 지금도 아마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재테크를 하는 거는 그냥 지켜만 보는 거. 그 전망을 지켜보는 것밖에 하지 못해요. 왜냐면 자본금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올해는 자본금을 좀 많이 만들어서 좀 분산 투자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재테크도 제가 지금 주식이랑 코인 한정적인 형태로만 투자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올해는 경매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고배당 ETF, 뭐 펀드 이런 것들도 좀 다양하게 좀 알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재테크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좀 부끄러워가지고 요거는 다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너무 부끄럽잖아요. 이제 계획도 다 세웠겠다. 이번에 해돋이를 보러 강릉에 갔다 왔는데 강릉 길감자 요즘에 쇼츠랑 릴스에 그렇게 뜨는 거예요. 강릉 길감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 쫀득쫀득한 강릉 길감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핫도그입니다. 이거는 핫도그인데 잘 모르겠어요. 맛있다. 근데 제가 봤던 거는 엄청 쫀득쫀득한 식감이던데 바삭바삭하기만 해가지고 맛은 있지만 단독으로 먹으면 되게 느끼하더라고요. 머스타드 필수입니다. 너무 바싹 튀겼나? 이렇게. 또 안 익었네, 안에가. 실패. 실패인 것 같아요. 새해 약간 교훈. 해돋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해돋이를 못 보고 집에 와서 뉴스로 봤어요. 그렇고 강릉 감자도 지금 강릉 길감자 이렇게 만든 것도 내가 원하는 식감이 아니고 그냥 감자칩 과자 같고, 올해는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유연하게 좀 잘 살라는 의미로 받아들일게요. 제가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 중에 하나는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생각보다 계획이 어긋나도 괜찮네요. 너무 계획이 연연하지 않고 좀 더 유연하게 잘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작년의 끝에서 조금은 지쳐 있었지. 괜찮아, 그 시간도 너를 지나왔으니까. 잘 안 되던 하루와 말없이 삼킨 밤도 전부 다 여기까지 데려왔어. 올해는 행복하자. 이유 없어도 웃자. 거리여도 사랑도 잠시 늦어도 괜찮아. 올해는 행복하자. 무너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돼. 우린 늘 그래왔잖아. 남들보다 느린 걸음, 불안했던 마음도 멈춘 게 아니라 쉬어간 거였어. 사람 사이의 말들에 마음이 다쳤다면 이 노래에 잠깐 기대도 돼. 올해는 행복하자. 잘하지 않아도 돼. 살아있는 오늘만으로 충분하니까. 올해는 행복하자. 넘어지면 웃고 다시 시작하면 돼. 너는 해낼 사람이야. 올해는 행복하자. 작은 하루라도 빛나는 순간이 더 많아지길. 여기까지 온 너에게 이 말만은 꼭. 올해는 행복하자. 진심으로.